네, 안녕하십니까. 초록에프엔비 품질 및 개발 담당 권혁진 팀장입니다. 아, 저는 여기 초록에프엔비에 오 년 동안 근무를 하고 있으면서요. 어, 많은 걸 좀 배웠습니다. 저희는 학교급식 전문 음료 제조 업체로서 다른 회사보다 좀 더 품질 관리를 엄격히 하고, 그리고 우리가 뭐, 우리가 직접 만든 음료를 우리 자식들이나 그리고 조카들한테 직접 공급한다는 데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강원도 횡성이고요. 어, 공기 좋고 물, 만, 물 맑은 곳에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에 공장을 신축했습니다. 공장 부지는 한 오천 제곱미터 되고요. 그리고 건물 대장은 한 육백 평, 한 이천, 이천 제곱미터 됩니다. 저희가 주로 생산하는 제품은, 어, 학교급식에 납품되는 음료가 있고요. 그리고 전통 식혜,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생산 시작한 곤약 젤리, 그리고 뭐 요즘에 많이 인기가 있는 유기농 에이비씨 주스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공장 소개는 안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생관리를 위해서 환복을 하고 그래서 이제 작업장에 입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음료하고 젤리, 식혜를 생산하기 위해서 가열할 수 있는 제조실입니다. 여기는 이제 창고고요. 여기서 이제 그 미생물 살균을 위해서 구십오 도씨 이상의 고열로 살균 공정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약간 더워서 작업자들이 일하기가 좀 힘들어서 여기 계량실 쪽에서 에어컨 바람을 쐬면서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이 만들어진 순서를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일단은 원료가 보관되어 있는, 예, 원료 보관 창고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이제 여기는 원료가 보관되고 있는 상온 창고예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유기농 쌀, 유기농 설탕, 유기농 엿기름으로 저희가 유기농 식혜를 만들고요. 그 외에 재료 이제 설탕이나 그 다음에 농축액, 그리고 뭐 향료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해진 배, 배합비에 의해서 계량을 한 후에 나중에 이제 살균 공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료는 철저하게 입고되기 전에 밖에서 이제 입고 검사를 해서 검사에 합격한 제품만 여기 창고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그러면은 계량 공정과 살균 공정으로 넘어갈게요. 여기는 이제 예, 원료를 각자 레시피에 맞게 계량을 하는 계량실입니다. 그래서 저울에 따라서 뭐 백 킬로그램짜리를 저 계량을 할 수도 있고, 이제 향료 같은 경우는 몇 그램짜리 이렇게 이제 계량을 해서 그 다음 이제 제조할 수 있는 살균 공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조 탱크가 있는 곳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배합과 그 다음에 살균 공정이 일어나는 곳인데요. 저희는 총 열 개의 제조 탱크가 있고 한 개의 농축기가 있으며 또 한 개, 두 개의 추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보면은 탱크에 지금 여기 안에 보시면은 커다란 밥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안에 지금 커다란 교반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바깥에는 살균을 할 수 있도록 고온의 스팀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열을 하게 하-, 하고 그 이후에 충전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금속 검출기를 통과해서 포장하는 이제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산하는 거는 저희가 여기 음료 하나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계량을 한 농축액과 살균 공정이 일어, 일어나고 있, 있는 여기 탱크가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이제 김이 무럭무럭 나고 있죠. 여기서 이제 구십오 도 이상으로 살균을 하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다음 공정, 이제 충진 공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충진 공정 갈 때는 똑같이 세척 소독을 거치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컵 음료를 생산하는 이제 컵 충진기가 있는, 네, 내포장실입니다. 여기는 청결구역으로서 총 컵 포장기가 두 대가 있는데요. 연간 저희가 한 사백만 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학교 등교가 제한돼, 제한돼서 저희가 주 오 일 가동 못하고 있고요. 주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가동을 해서 오늘은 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래서 두 대로 보면은 이제 맨 위에 보면은 유리 같은 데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물을 선별할 수 있는 메쉬 필터망이 있고요. 그 다음이 둥그렇게 생긴 게 자석봉입니다. 혹시 쇳가루가 들어갈 수 있을 염려를 해서 제가 자석봉을 설치해서 철저하게 이제 이물 혼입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생산이 없기 때문에 생산이 있는 곤약 젤리 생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곤약 젤리가 생산되는 포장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각 기준에 의해서 모든 실이 이제 밀폐가 돼 있고요. 그리고 각 실당 이렇게 포충기가 설치가 돼 있어서 혹시 모를, 어, 곤충을 포획해서 혼입이 안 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제조 탱크에서 가열된 제품이 이제 이리로 보조 탱크로 이제 넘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잠시 이제 대기를 거치면서 그 다음 공정이 이제 포장 라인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가열된 게 잠깐 이제 홀딩하는 보조 탱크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포장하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곤약 젤리가 실제 충전되고 있는 충전실입니다. 여기서는, 어, 저희가 분당 칠십 개의 곤약 젤리가 생산이 되고 있으면서요. 처음에 이제 파우치를 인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젤리액을 충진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유통기한 날인을 한 다음에 실링을 하고, 그리고 이제 금속 검출 공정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잠깐 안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충전을 하고 있고요. 각 중량에 맞게끔 젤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정량적으로 이제 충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공정은 충진된 파우치에 밀봉을 해서 더 이상 공기나 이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생산하는 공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총 두 대의 로타리를 갖고 있고요. 시간당 따지면은 약 사천 개 정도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오만 개까지 생산이 가능한 capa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충진이 된 제품은 이제 금속 검출기를 통해서 금속이나 철이나 스테인레스를 검출을 해서 이상이 없는 제품이 이제 바깥에 외포장실로 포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금 공정은 이제 금속 검출기에 통과된 제품이 이제 냉각을 거쳐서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검수를 한 이후에 이상이 없는 제품을 이제 박스 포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회사의 장점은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가 국내 최초로 이중 젤리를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삼중 젤리를 성공할, 성공을 해서 지금 저희가 일동제약을 비롯해서 유사한 기업에 저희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세대 곤약 젤리로서 저희가 곤약 젤리에 이너 뷰티 효과가 있는 히알루론산이나 저분자 피씨 콜라겐을 첨가해서 다이어트나 미용에 관심이 많은 소비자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업자들과 간단하게 한번 인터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초록에프엔비 생산 반장을 맡고 있는 민현숙이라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아, 지금 어, 급식 때문에 컵은 아직 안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컵 오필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생산 라인에서 여러 사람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아, 벌써 어느덧 삼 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지나갔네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 회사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일단은 가족 같은 분위기가 첫 번째 장점이고요. 아, 두 번째로는 뭐 동료들 간의 믿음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힘들어도 서로 의지하고 그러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지금 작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의 수작업이 있어요. 근데 이제 구월 말에 여기 공정이 이제 자동화 시스템으로 이제 도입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생산성도 높아지고 품질 관리도 강화가 돼서요. 저희가 지금 저번 주에는 대만에 있는 세븐일레븐에 저희 곤약 젤리가 십일만 개가 수출이 됐어요. 그러면 그걸 비롯해서 이제 미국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중국하고 그 다음에 남미 쪽에도 지금 바이어랑 지금 컨택 중인데, 그럼 저희 제품이 코로나 시대에도 수출도 하고 효자 전문기 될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제 저희 제품 많이, 예, 사랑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포장이 된 제품은요, 저희는 이게 곤약 젤리가 실온 보관인데 저희는 이제 급식을 많이 해서 쿨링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도 냉장 컨테이너가 세 대가 있고, 그래서 저희는 생산한 제품을 사십팔 시간 동안 냉장 보관한 다음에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타 회사라고는 좀 차별화된 저희만의 생산 방식입니다. 그리고 납품도 예, 냉장차로 납품을 하고 있어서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젤리의 특성상 쫄깃함 식감을 완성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생산되고 나서 사십팔 시간 동안 제일 탄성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냉각이 빨리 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산을 진행을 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생산이 완료된 제품은 여기 냉장 창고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사십팔 시간 보관 후에 이제 완제품을 각 물류센터로 출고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초록에프엔비 내부 공장 시설 소개를 마쳤고요. 아, 저희 초록 에프엔비가 이제 나아가는 방향은, 어, 올해 진짜 코로나 때문에 많은 식품업계도 그렇고 급식업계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고용 이탈인은 없이 직원들 모두 합심해서 대표님과 해서 지금 잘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힘들었지만은 구월 십칠일 날 대만 세븐일레븐에 처음으로 수출을 하는 곤약 젤리 십일만 개를 선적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을 비롯해서 중국이나 캐나다 쪽에서 지금 inquiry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그 스틱 젤리 라인 신설을 위해서 공장 이제 앞쪽에 보는 빈 부지에 따로 신규 공장 라인을 증설할 계획이 있으면서요. 저희가 이제 곤약, 곤약하고 급식이 이제 코로나가 안정화돼서 매출이 발생하게 된다면은 어, 월 사억 원을 해서 연간 매출 오십억 원의 회사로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에 공장장 중심 운영으로 회사를 운영했는데 대표님이 팔월 달부터 직접 경영에 참여하시면서 빠른 의사소통과 결제 시스템 그리고 구매원가 절감을 통해서 한 두 달 만에 경영효율 한 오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소비자분들이 어, 온라인 쪽에 샵, 온라인 쪽에 이제 쇼핑몰이나 홈쇼핑을 이제 중점을 하다 보니까 공장 쪽으로 많은 오더가 내려오면서, 어, 추석 동안에도 저희가 최소한의 근무만, 최소한의 휴식만 가지고 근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는, 어, 급식 매출과 함께 저희가 신제품으로 선보일, 어, 이너뷰티 음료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저희의 주 매출 원동력이 될 거라 생각하는데요. 십일월에서 십이월 정도에 이제 개발이 완성이 되면은 내년에 곤약 젤리, 그리고 급식, 이너뷰티 음료 이렇게 삼 종을 해서 제품 개발과 함께 회사 성장에 많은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예, 저희 초록에프엔비 기억해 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